아씨, 털 거 다 털어. 아씨, 필요 없어. 어, 웬 청금석도 주네. 아씨, 애도 별 받진 못하는구나. 뭐야, 깜짝아. 여기 왼쪽 것만 보자. 이것만 봐. 중요한 것만 봐. 어, 에메랄드 열두 개? 대박. 어, 에메랄드. 에, 에메랄드 왜 이렇게 많아? 삼식아. 삼십 분 남았습니다. 털 게 더 없나? 그럼 죽어야지. 배고픔 구십일. 배고픔 없는 애들부터. 백오. 아, 왜 이렇게 빵빵해 다. 팔십일, 팔십육, 팔십칠, 구십일. 뒤쪽 애들은? 구십, 구십, 팔십구, 팔십팔. 아이, 죽은 애들. 애가 애부턴가.
뭐야, 당신 부족 죽었다고 벌써 배고파.
삼식아. 아이고, 삼식이 많이 놀랐겠어. 나도 많이 놀랬어. 네가 갑자기 나타나서. 삼식아. 하...
아니, 문도가 뭐 이렇게 짜게 줘. 얘들아, 나 파이프 상점 한번 갔다 올게. 잠깐만, 챙길 거 챙기고. 얘들아, 나 파이프 상점 갔다 올게. 기다리고 있어라. 알았지? 내가 물 떠올게, 물.
응, 갔다 와. 돌아오면 한 명은 없을 테니까. 너네구나, 삼식이 애들이. 철? 오케이, 철 고마워.
뭐해, 형, 뭐해! 형, 뭐해?
너 어떻게 알아?
형, 나 지금 안 보여?
너, 아, 너 보인다. 야, 이왕 턴 거 좀 털다 갈게.
형이 얘 죽였어, 부족오. 안 돼!
오, 깜짝아, 해, 해골, 해골이 왜 있어?
아, 오지마! 하지 말라고! 형 죽였잖아!
야, 이건 진짜 내가 죽인 거 아니야?
그럼 누가 죽였어? 누가 한 명 여기 왔다 갔는데 얘 주, 얘만 썩 죽이고 갔어, 오 번만.
야, 난 솔직히 양심적으로 <laughs> 금이 너무 없어서 금만 털고 싶어서. 야, 나 부족이 없잖아.
아, 그러면은 내가 금 기다려봐. 내가 형 얘네, 얘네들한테 나온 금 형 줄 테니까 기다려. 대신 죽이지 마.
아니, 삼식아 내 말 들어봐.
어때?
내 말 들어보라니까?
어.
난 니 거 부족을 죽일 이유가 없어.
어.
왠지 알아? 난 부족이 없으니까 니 부족으로 살아야 돼.
왜? 그래!
<laughs> 그래, 난 니, 니 거 안 죽인다니까, 난?
죽이지 말라고!
야, 죽일 생각이었으면 내가 여기서 죽이고 있지, 템 백, 템 털고 있겠냐?
그래, 죽이지 마. 우리 같이.
그래, 안 그래?
아, 이거 템, 템도 털 수 있지, 참.
그래, 내가 그니까 니 거 안 죽이는 거라니까?
형. 형 계속 와서 이거 중간에 빼먹는 거 아니야, 얘네?
아니, 딱 한 번밖에 못했어. 아니, 근데 이거 하나 말할 수 있어.
딱 한 번 했어, 그래도?
야, 삼식아. 내가 한 삼십 분 전? 사십 분 전에 털었거든? 근데 그때는 죽은 애 없었어.
어.
진짜로.
그래, 그땐 내가 밖에 있었어. 어쩐지 얘네가 템을 안 모아갔더라고.
어, 아, 야, 근데 나 진짜 자백할게. 금 하나도 못 털었어. <laughs> 그래서 또 온 거야.
아니, 왜 형 거 부족을 만들어?
아니, 만들고 싶은데 실이 없어, 양털이랑.
형, 내가 양털 줄게. 나 양털 스물아홉 개 있다.
어, 진짜 그거 주면 나 여기 다시 나눌게.
진짜로?
어, 하늘의 맹세코.
그러면 다른 애들 어디 있는지 알아? 다른, 다른 사람들 어디 있는지 알아, 혹시?
루테 여기 근처에 있잖아.
루테 여기 근처에 있어, 맞아. 형, 혹시 자갈 있어?
어, 그거밖에 모르지. 자갈?
자갈 좀 있어, 자갈?
자갈은 없는데?
자갈 있는 거 다 주라.
자갈 하나도 없는데?
내가 양털 내가 이십구 개 있는 거 다 줄 테니까, 자갈, 자갈 좀, 어, <laughs> 정수됨.
이거는? 자갈이 없어. 아니, 진짜 자갈이 없어.
어, 오케이, 이거 좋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형, 혹시 다른 사람들, 예, 나 일단은 성금으로 내가 이만큼 줄게. 반.
오케이, 오케이.
성금으로.
야, 근데 이거 죽인 사람이 와가지고 죽이면은 나 아니다, 진짜.
형. 아이, 몰라. 그러니까 그 지금 범인 찾으려고 형도 지금 아까 누가 여기 슬쩍 빨리 가야 될 텐데, 빨리 가야 될 텐데 이래가지고 내가 한번 간척한 거야.
빨리 가야 될 텐데? 나 그 말 진짜 안 했는데?
어, 형이 나, 아유.
아니, 나 여기,
그러니까 약간 비슷하게 했잖아. 가야 될 텐데.
아니, 나 그런 말 안 했어. 아이씨, 금 없는데? 이번에 금.
했잖아. 형 목소리였어. 딱 봐도 형 목소리였어.
아니, 나 말고 다른 사람이랄까?
형, 일단은 여기, 그러니까 형 여기 근처에 다른 사람 또 누구 있는지 알아?
루테밖에 모르지. 심지어 루테 니네 집 알잖아.
루테밖에 없어 여기에?
루테 니네 집 알잖아.
그래?
저번에 우리 가다가 봤잖아, 루테.
그런가?
아니, 야, 솔직히 생각해봐.
아휴. 아하.
루테는 부족이 많아서 니 걸 죽여야 돼.
어.
근데 난 부족이 없어서 니 걸 살려야 된다니까?
어. 내 거 일부러 살려서 내 거 빼먹는 거지, 등골.
<laughs> 어, 그런, 그니까 내가 안 죽이는 거라니까?
잠깐만, 여기 불빛 났는데 이상한 불빛?
어? 뭔 불빛?
아, 아닌가?
일단은, 너 얘네 진짜 간수 잘해. 죽이지 마.
안 죽이. 내 건데 왜 죽여?
아, 야, 솔직히 양털.
형이나 내 거 뺏어오지나 마. 빼, 뺏으러 오지 마.
야, 양털 열여섯 개면 부족 몇 마리 만들어?
다섯 개. 다섯 명.
오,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
다섯 명이면 문도까지 만들 수 있어. 형도 여기 자리 펴. 남의 거 뺏지 말고.
아, 야, 나는 <laughs> 이게 내 작전이야.
내 거 근데 처음에 봤을 때, 어, 내 거 처음에 봤을 때, 형.
<laughs> 어, 어?
내 거 처음에 봤을 때 닉네임 이렇게 많이 뜨는 거 보고 어땠어, 기분이?
나 잘못 본 줄 알고, 뭐야, 저거 렉인가? 이러고 <laughs> 다시 가다가, 어?
<laughs> 내 거 이렇게 많은 거 보고 깜짝 놀랐지.
문도? 문도가 왜 두 마리야? 이러고 있었어. 나 문도가 두 마리 있는 거 보고, 어.
깜짝 놀랐지.
야, 근데 얘네 좋은 거 안 주던데?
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얘네 뭐 redstone밖에 없더만. 안녕. 고마워.
다신 안 왔으면 좋겠다.
진짜 안 올게.
정말 다신 안 왔으면 좋겠다.
알았어, 안 올게. 진짜 안 올게. 아, 양털 준 사람은 내가 안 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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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형, 형, 그것 좀 알려주면 안 돼?
응. 뭐?
그 저번에 형이 그 파줬던 파이프 상점 그거 있잖아.
응.
그 일자로 막 가가지고 제트 영까지 가는 그 굴?
나 모르는데?
그 왜 우리 예전에 옴모 형이랑 양띵 누나네 기지 간 곳 그 길 있잖아.
나 그거 몰라.
그거 몰라? 아, 그거 찾아야 좋을 텐데.
응. 거기 너무 멀어, 심지어, 여기서. 어차피 여기 옆에 파이프 상점 비어있던데?
어, 거기는 아직, 거기가 오염이 안 됐더라고.
어, 나 된 줄 알았는데. 일단 나 간다. Thank you.
어, 빨리 가, 빨리 가.
아. <laughs> 와, 씨, 놀래라. 나 진짜 심장마비 걸리는 줄 알았다. 야, 어떻게 거기서 거짓말 칠 생각을 다 했지? 아, 여러분, 저 진짜 이거 컨텐츠 못할 것 같아요. 아, 나 미쳐버리겠다. 나, 아, 나 깜짝 놀랐어. 삼식이 목소리 들려서. 형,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이러길래. <laughs> 와, 씨, 나 인생 망했다. 이 생각했어.